안녕하세요. 아두이노맘 장성숙이에요. 오늘은 쓰리디 프린트 한 거를 조금 다듬어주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얼굴에 튈 수 있으니 마스크도 하고 안경도 쓰고. 네, 제가 이렇게 안전에 신경을 쓰는 이유는 예전에 요 손바닥에 쓰리디 출력물 미세한 것이 박혀가지고 정형외과 가서 열 몇 개를 뽑아낸 적이 있었어요. 그 이후부터는 장갑을 꼭 착용을 하고, 네, 안전장치를 한 다음에 꼭 하곤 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지금 쓰리디 출력할 때 제가 서포트를 안 했어요. 그랬더니 요 뒷부분이 조금 망가졌어요. 근데 크게 지장은 없는 고로, 네, 출력 시간을 좀 아끼려고 내가 요게, 요게 사이즈가 짧으면 많이 무너지진 않거든요. 그래서 요, 요 정도, 요 정도야 뭐 귀엽게 봐줄 수 있죠. 그래서 요거 가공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드러멜을, 이 드러멜이라는 걸 이용해서 할 거예요. 요 드러멜은 요, 요거를 바꾸면서 내가 원하는 걸 가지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제가 출력을 지금 두 가지 했거든요. 요거는 이제 알루미늄 프로파일에 브라켓이에요. 브라켓. 예, 브라켓을 주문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해서 사용하려고 했는데 얘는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. 이상 디바이스랩에서 아두이노맘이었습니다.